목자 부흥의 밤이 칠월 이십이일 화요일 오후 일곱 시 삼십 분 비전센터 친교실에서 있습니다. 각 그룹의 그룹장, 담당 교역자, 목자 여러분들께서는 한 분도 빠짐없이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가대 헌신의 밤이 칠월 이십육일 오후 일곱 시 비전센터 웨딩 채플에서 있습니다. 일, 이, 삼 부 성가대원과 오케스트라 단원 여러분들께서는 모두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노만 라이트 박사 초청 부부 처음 사랑 되찾기 세미나가 팔월 십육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 비전센터 웨딩 채플에서 있습니다. 가정의 위기를 보다 잘 이해하고 부부의 처음 사랑 회복을 위한 세미나에 성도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 의료선교국 주최 건강진단이 팔월 이일 토요일 오전 여덟 시부터 오후 열두 시까지 비전센터 로비에서 열립니다. 교육부 여름 수련회가 칠월 삼십일부터 팔월 이일까지 열립니다. 영어 중고등부는 칠월 삼십일부터 팔월 이일까지 캠프 세를 크레스트에서 열리고 한어 중고등부는 칠월 삼십일일부터 팔월 이일까지 은혜기도원에서 열립니다. 이, 삼 부 예배 후 비전센터 로비에서 접수를 받습니다. 서둘러 등록해 주시고 학부모님들의 기도와 후원 바랍니다. 교우 소식과 자세한 내용은 주보와 교회 홈페이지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은혜 소식이었습니다.